안녕하세요, 사이비쌤입니다. 핵심부터 갈게요. 2차 방정식이 나오고요. 두근이 별하고 하트다 그러면 반드시 아무 생각하지 말고 합과 곱을 쓰셔야 돼요. 별 플러스 하트는 마이너스 a분의 b, 곱, 별하고 하트는 a분의 c. 무조건 이거 써주셔야 돼요. 여기서 ABC는 x제곱 앞에 있는 걸 a라 그러고요. X 앞에 있는 걸 b, x 뒤에 있는 걸 c라 그래요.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두근이 알파 베타다 그러면 볼 것도 없이 아무 생각하지 말고 뭐 해주셔야 돼요? 합과 곱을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두근의 합은 마이너스 a, a라는 건 뭐예요? X제곱 앞에 있는 거죠? 2죠? 2, b, x 앞에 있는 거 b죠? 마사죠? 마사는 요거 계산 다음 뭐예요? 2가 나오죠. 곱은요, a분의 c, a가 뭐예요? X제곱 앞에 있는 거 2, 2 5고요. 분의 c, c라는 건 x 뒤에 있는 거, 그래서 1. 자, 그리고 이제 문제 들어갈게요. 분수 더하기 분수. 잠깐 여기로 올게요. 팁으로 옵시다. 분수 더하기 분수는 별하고 동그라미 서로 곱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해서 여기 오고요. 더하기 요렇게 곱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문제 볼게요. 서로 서로 곱하고요. 요렇게 곱해서 이렇게 오고요. 요렇게 곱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요거 요거 곱하면 몇이에요? 베타 제곱. 요거 요거 곱하면 베타. 요거 요거 곱하면 알파 제곱. 요렇게 곱하면 알파. 분모도 곱해볼게요. 요렇게 곱하면 알파 베타. 요렇게 곱하면 알파. 요렇게 곱하면 베타. 요렇게 곱하면 1. 분자에서 예쁘게 정리 좀 할게요. 알파 제곱하고 베타 제곱 요 두 개를요 자리 바꿔서 이렇게 썼고요. 얘도 두 개를요 자리 바꿔서 이렇게 썼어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여기 잠깐 올게요. 요거 정말 중요한 공식이죠. 합의 제곱 마이너스 2곱 반드시 외워줘야 돼요. 요건 상식이에요. 합은 뭡니까? 합은 2라 그랬죠? 2, 2의 제곱 빼기 2, 곱은 뭐랬어? 곱은 여기서 2분의 1이었죠? 2분의 1. 요거 다 계산하면 3. 그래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3이라 나온 거예요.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 있잖아요. 2라고 나왔으니까 2. 알파 베타는 2분의 1 여기다 넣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 또 있잖아요. 2라고 나와있죠? 2. 그 다음에 더하기 1. 분모 계산 다 하면 몇이에요? 2분의 7. 요거 계산하면 5. 자, 요거 계산 잠깐 여기로 올게요. 분모에 이렇게 분수가 있잖아요. 그럼 분자도 반드시 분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5 밑에는 모든 숫자에는 1이 생략돼 있잖아요. 그래서 1을 억지로 쓰세요. 그 다음에 가까운 거 곱해서 분모로 가고요. 먼 거 곱해서 분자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7분의 10이에요. 그래서 7분의 10. 깔끔하죠? 여러분도 대한민국의 짜잔!